오래 이야기에는 가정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부모의 이야기, 또 자녀의 이야기, 그리고 그 가정의 시작이 되는 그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가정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더 많아집니다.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살아있는 우리들의 이야기이고 그 우리들의 이야기가 때로는 우리 가정의 족보 이야기요 역사 이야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 안에는 사실 거짓은 없습니다. 다 솔직한 이야기들입니다. 기쁨이 있는가 하면은 슬픔도 있습니다. 꿈이 있다고 하면은 실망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과 슬픔이 떨어져 있지 않고 이 꿈과 실망이 떨어지지 않고 가정의 이야기, 특별히 부부의 이야기에서는 서로 기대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꿈이 있을 때나 또한 실망이 될 때 이들은 떨어져 있지 않고 부부의 힘은 거기서 더 나오는 것입니다. 서로 기대게 하시고 더 연약한 자를 보호하고 더 슬픈 자를 위로하고, 사실 이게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그로만 같습니까? 아니죠. 때로는 기대지 않고 빠져버리기도 하고 갖은 핑계를 대면서 성격 차이라고 하면서 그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우리 시대의 우리 이야기 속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실 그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성경 가정의 이야기, 부부의 이야기에서 얼마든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은 언젠가부터 믿음으로 이렇게 가려버리고 가면을 씌운 듯한 느낌을 듭니다. 저는 부부 이야기를 오늘 세 번째 계속하면서 그런 것들을 솔직하게 한번 꺼내 봅니다. 가정 부부의 시작이 되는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보면 이들 관계가 항상 좋았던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항상 나빴던 것 또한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들도 부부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어제는 사랑한다고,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좋아했지만은 오늘은 전혀 생소한 남남처럼 지내는 것이 그들 부부의 이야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 부부 관계 속에서 자녀들이 나왔지만은 형과 아우의 사이가 그리 좋지 않았고 급기야 형은 아우를 죽이고 맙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가정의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그것이 아담과 하와의 부부 이야기에 나옵니다. 큰 상처지요. 믿음의 조상격인 아브라함과 사라의 부부 이야기에서도 오히려 이 부부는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갈등이 더 심화됩니다. 이상하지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통해서 우리 부부 하나가 단체로, 하나가 연합해서 함께 갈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꿈 때문에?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목표는 같은데 방법이 서로 다릅니다. 요즘 말처럼 성격 차이겠지요. 삶의 과정 속에서 자꾸 엇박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짜증이 날 것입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부부 이야기에서도 부분적인 삶의 모습 이야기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삶의 전체에 영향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럴까? 이들을, 이런 모습 속에서 있는 부부를. 놀랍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믿음, 그러한 불신, 그러한 사랑, 그러한 배신 사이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 사이에 계셔 주셨습니다. 그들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이야기, 우리 자녀 이야기, 우리 부부 사이에 항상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살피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은 부부의 이야기에서 갈등이 깊어지는 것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밖에서 생기는 일, 안에서 처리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쌓이고 쌓입니다. 집안의 일들을 처리하고 바깥 일까지 신경 쓰는 아내의 삶 속에서 지침은, 피곤함은 더해갈 것이고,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정으로 가져올 수 없기에 집에 들어오기 전엔 꼭 술을 먹고 오야 되는 남편의 모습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내의 모습도 힘들 것입니다.
어쨌든 외부에서 내부에서 서로 이해해 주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갈등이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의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우리가 읽은 어느 한 부부의 이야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들은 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부부의 관계를 성공시키는 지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들의 부부의 이야기를 보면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서에서 이 부부를 등장시키고 이 부부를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박수를 쳐줬습니다. 그리고 이방 교회들로 하여금 이 부부를 보아라고, 이 부부의 삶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축복을 하라고 극찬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입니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상당히 지역에서 영향력 있는 부부였기에 자칫 잘못하면 사람들의 입방아에 놀림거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상당한 사업가이며 복음을 가르치는 전도자이며 교사이기도 했습니다. 남편 아굴라는 열정이 있고 달란트가 있었지만은 항상 부인을 살피고 외조해 줬습니다. 브리스길라는 뛰어난 언변력과 함께 가르치는 교사의 능력뿐만 아니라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남편의 사업을 이끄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서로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아굴라와 브리스가의 관계가 사도 바울의 눈에 볼 때는 서로 주장하거나 서로 시기하거나 밖에 나가서는 다른 짓 하거나 안에서는 딴소리 하거나 그러지 않고 항상 겉과 속이, 속과 겉이 일정하게 하나님 주시는 은사를 통해서 개인 사업은 물론이거니와 복음의 사역 또한 흐트러짐 없이 잘 해나간 이 부부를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 이 부부의 이력을 살펴보면 처음부터 로마에서 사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시장이 있고 사람이 많은 이때에 그들의 사업은 그 시대에 장막을 만들며 가죽공예 사업을 같이 하는 걸 볼 때에 참으로 번성할 수 있었고 큰 재벌 정도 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바쁜 거죠. 남편 아굴라는 유대인이라고 분명히 언급하지만은 이 브리스글라는 어느 시대에 어느 사람인지는 확실치 못하지만은 성경에 나오는 그의 공식 이름 브리스가를 볼 때에 이 사람은 로마인인 것 같습니다. 권세가 있었지요. 어쩌면 그들의 결혼은 전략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경제력과 정치력을 가지고. 어쩌면 이들의 결혼이 어떻게 이루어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들은 로마 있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이디 사십구 년 역사적 기록을 보면 이 글라우디오 황제가 갑자기 모든 유대인을 추방시킵니다. 이유는 유대인 가운데 하나인 크리스투스라는 사람이 폭동을 일으키죠. 그래서 로마는 큰 곤욕을 치릅니다. 아주 유대인이라면 진저리가 난 이 로마의 정치인들이 유대인들을 다 내쫓아 버리자는 결의를 하여 황제 칙령이 에이디 사십구 년에 이루어짐과 동시에 유대인은 다 로마 밖으로 추방을 당합니다. 이때에 유대인이었던 아굴라는 자기 아내를 데리고 사업을 정리하여 고린도로 떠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을 만나는 거예요. 참 신기하지요? 사도 바울도 그의 특별한 기술이 하나 있는데 장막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그 일을 하면서 목회를 같이 했던 자비량 선교사였습니다. 고린도에서 십팔 개월 동안 일을 하며 사역을 하며 이들은 같이 만날 수 있었는데 이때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사도 바울의 사역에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사도 바울의 목회 사역에 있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없었다면 고린도 사역은 어떻게 됐을까? 만약 바울 사역 가운데에 에베소 사역의 그 위험한 지역에서 목숨을 함께 걸어주지 않았다면, 만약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도움이, 섬김이, 봉사가 없었다면은 사도 바울의 선교의 목표에 과연 꽃을 피울 수 있었을까? 열매가 있을 수 있었을까? 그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선교하며 목회할 때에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영적인 어려움.
일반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대도시의 향락 문화, 소비 문화가 그런 것처럼 고린도도 그랬습니다. 유혹이 많은 도시입니다. 향락이 많습니다. 즐거움에 크게 미혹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가 구원이라고, 예수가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할 때에 먹히지 않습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 갈망이 없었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허무한, 이 허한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종교를 찾는데 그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종교? 우상숭배입니다. 대부분 고린도 사람들이 자기의 이 이상적 우상을 찾아 헤매는데 그것은 꼭 성적인 부도덕, 성적인 도착, 편향된 이 모습 속에 다 빠져듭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 바울은 복음의 사역, 이런 관계, 이런 문화적, 이런 정치적, 이런 경제적 상황 가운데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사업을 하며 정직한 부부의 삶을 보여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남자들은 밖으로, 여자들 또한 밖으로 공식적으로 허락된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얼마나 향락과 즐거움을 쫓을 수 있는지 너무나 자유로운 시대였던 것입니다. 더구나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자기의 사업 영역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우리들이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일 차와 이 차와 삼 차를 얼마든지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오히려 자기의 집으로 온 접대인들, 할 수 있는 손님들을 다 초청합니다. 밖으로의 초청이 아니라 안으로의 초청. 여러분, 이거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그들을 섬기며 그들을 위해서 먹을 거를 만들고 그들을 위해서 음료를 만들고 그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은 육신의 양식만이 아니라 그들이 배우고 그들이 경험했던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하는 가운데에 복음의 기술을 씁니다. 사업을 하러 온 자뿐 아니라 배우러 온 자에게도, 때로는 다른 목적으로 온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이게 쉬울까? 그 시대의 그런 가운데서 자기의 사업을 확장할 수 있고 자기의 사업을 크게 벌일 수 있을까? 쉽지 않은 결단입니다. 그런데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십팔 개월 동안 사도 바울의 목회 사역을 도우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뿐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자기 사업을 크게 일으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복 주셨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복 주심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복 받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누누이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부부를 이야기하며 극찬을 맞이하지 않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죠. 이 가정을, 이 가정에게 인사하라. 즉, 이 가정을 축복하라. 이 가정을 자랑하라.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가르치며 보여줄 수 있는, 보일 수 있는 한 샘플을 이 가정이 다 보여준 겁니다. 섬김이 무언지, 봉사가 뭔지, 희생이 뭔지, 은사는 어떤 건지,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돕는다는 것은 무엇인지, 베푼다는 건 무언지, 이걸 다 보여줬던 겁니다. 이들 부부의 수고와 헌신과 봉사로 인하여 사도 바울의 목회는 고린도에서 굉장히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을 읽으면서 당시 사회적 문화적 상황에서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남편과 아내의 이 순서 문제에 있어서 사도행전의 기록자, 성령에 감동하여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 갑자기 남편보다 앞에 브리스길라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우연히 그랬을까? 몰라서 그랬을까? 아니요. 충분히 의도된, 충분히 이유가 있는 이름의 순서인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아니라 그 부인 이름이 먼저 나오는 브리스길라와 그 다음 아굴라를 기록합니다. 이미 이미 그 시대에 그 지역에서 브리스길라의 이 영역, 브리스길라의 영향, 브리스길라의 위치가 남편의 것보다 조금 더 돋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는 이걸 놓치지 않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 시대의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 상황에서 과연 아내의 이름을 먼저 그렇게 기록하는 것이 쉬울까? 아니야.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 철저히 남편 아굴라의 도움이 없이는, 협력이 없이는, 이해가 없이는, 배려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이 부부는 그렇게 격려하고 이해하고 내조하고 외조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아름답게 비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손님들을 안으로 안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거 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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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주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여보, 이제 그만 데리고 와요. 아우, 저 요리집으로 데려가서 뭘 우리 집에서 차를 대접해요. 청다방으로 가서 홍다방으로 가서 차 대접해 주시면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오늘 머리도 좀 꾸며야 되고 저기 놀러도 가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는데 바빠요. 힘들어요. 투덜댈 수 있는 상황이지요. 남편은 어떻습니까? 집안의 일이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보다 앞서는 부인을 보면서 때로는 질투하지 않을까요? 시기하지 않을까요? 한마디 하지 않을까요? 작작 돌아다니라고, 집안의 먼지도 좀 보라고. 그래서 성격 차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부부는 서로 주장하거나 자기의 권위를 상대방에게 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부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쳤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만 아니라 고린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부부의 삶을 보여줍니다.
우상의 신전을 찾지 않는, 사창가를 찾지 않는 남편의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길거리를 헤매며 온갖 잡스러운 것을 꾸미며 유혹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며 배신감을 느끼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내의 모습을 자랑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의 이야기, 부부의 이야기, 남편의 이야기, 아내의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자랑스러운 것이죠. 목회의 열매는 이 부부 사이의 도움으로, 이 부부 사이의 헌신으로, 이 부부 사이의 감사로 큰 열매를 맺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많은 이방 교회들에게 여러모로 유익을 끼친 일로 이들에게 크게 감사하고 칭찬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자기 사업으로 벌인 모든 재물을 자기만을 위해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교회의 유익을 위해 헌신을 합니다. 사실 이게 쉽지 않죠. 자기를 드러내기를 원하고 자기 이름을 새기기를 원하고 자기가 높아지기를 위해서 사용하는 봉사 헌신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특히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을 보면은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브리스가 아굴라는 사람들을 초청하여 자기 집에서 가르치며 손대접하는 은사가 실제로 보여졌습니다. 여러분, 그 사업의 장소 안에 가정교회를 세우고 모든 걸 맡아서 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에베소 지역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굉장히 핍박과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그때에 함께 해준 사람이 누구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예요. 이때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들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았다. 사도 바울 목회자가 성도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헌신에 대하여 모든 이방 교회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은 나를 위해 목숨을 내준 사람이다. 그래서 이방 교회들에게 향하여 부탁합니다. 이들에게 축복해달라고요. 이들을 칭찬해달라고요. 이들에게 복을 달라고요. 이들의 섬김과 손대접과 리더십과 가르침의 은사는 정말 실제적인 거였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들 부부의 여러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신기하게도 좀 알고 싶은데 나오지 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에서, 또 이삭과 리브가의 이야기에서, 또 야곱의 가정 이야기에서는 빠짐없이 나오는 자녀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는 나오지 않아요. 왜 그럴까? 그리고 이들의 사업의 이야기는 한 번, 두 번 나오고 어떻게 됐는지 자세하게 언급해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내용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형통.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요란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요란합니까? 그저 때가 되니 열매가 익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가운데 또 하나 있습니다. 순적함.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연스러움입니다. 하나님은 이 부부에게 헌신하는, 섬기는, 목숨을 걸고 목회자를 도우며 희생하는 이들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비록 자세한 그들의 가족 이야기, 사업 이야기는 나오지 않지만 결정적으로 형통하기 때문에, 순적했기 때문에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이야기의 가족이, 이런 가족의 이야기, 이런 부부의 이야기, 이런 자녀의 이야기, 이런 삶의 이야기가 형통함과 순족함으로 가득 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가정 이야기 가운데에 부부 이야기를 세 번째로 합니다. 아직 내 삶에 있어서 만족하지 않고 내 삶에 있어서 완전히 이루지 못한 것들이 있지만 나의 위치, 나의 자리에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순적함과 형통함을 받고 싶습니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가정의 이야기, 이 나의 삶의 이야기에서 하나님 목회자의 자랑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칭찬이 될 수 있도록 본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가정의 이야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